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차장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주차 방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사진 두 개를 가져왔는데 하나씩 좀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이쪽에 있는 주차 방식을 보면 이쪽 안쪽에 있는 차가 도로로 나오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하얀색 BMW 차주에게 전화를 해서 차를 빼달라고 해야 되죠. 이거 굉장히 불편한 방식의 주차 방식입니다. 부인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똑같은 빌라인데 어떤 빌라는 앞에 넓은 공지가 있고 양옆으로 주차장이 쫙 배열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차를 주차를 하기 위해서 들어갈 편하게 요 앞에 공지를 이용해서 들어갈 수도 있고, 또 나오려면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누구한테 전화를 해서 차를 빼달라고 할 일도 거의 없죠. 이 두 가지가 왜 주차 방식의 차이가 발생되는지 오늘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그거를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주차에 대한 대략적인 법규부터 좀 살펴보고 갈게요. 우리가 일상적으로 흔히 접할 수 있는 직각주차 방식에 대한 규정인데, 직각주차장의 크기는 2500에 5000이에요. 가로가 2500에 세로가 5000. 요게 몇 년 전에는 요 2500이 아니라 2300이었죠. 근데 최근에 차들이 다 커지기 시작하면서 요게 2500으로 바뀌었습니다. 요 2500에 5000이 가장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 접하는 직각주차 시스템에서의 주차장 규격이고, 요 직각주차를 하기 위해서 당연히 앞에 공지가 있어야 주차를 하겠죠. 넓은 공간이 있어야. 요 넓은 공간은 6m가 확보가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평행주차장을 또 볼 건데, 평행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가로가 6000에 세로가 2000 정도만 있으면 요게 평행주차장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평행주차장은 요렇게 길을 가다가 이제 평행으로 주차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즉 평행주차장 앞에 공지가 3m만 있으면 평행주차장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런 주차장, 직각주차, 평행주차 할 거 없이 차 시스템은 8대를 전후로 해서 주차 시스템이 완전히 갈라져요. 8대까지는 요런 주차 방식이 가능합니다. 요런 주차 방식. 요게 무슨 방식이냐 하면 이런 주차장이에요. 여러분들 빌라에서 가다 보면 주차가 요렇게 돼 있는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 앞에 있는 차들은 당연히 나가려면 이 도로 쪽에 있는 차들한테 차를 빼달라고 해야 되죠. 요게 8대까지 요런 주차장 시스템이 가능하고, 요 주차가 차들이 몰려있는 한 섹터 단위는 총 5대까지 가능합니다. 5대를 초과해서 예를 들어서 여기에 주차를 6대로 할 수는 없어요. 요건 안 돼요. 요거 한 덩어리는 5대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덩이와 덩이 사이에는 무조건 2.5m를 이격을 해줘야 돼요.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왜 이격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일말의 설에 따르면 뭐 여기 있는 차가 뭐 이쪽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뭐 2.5m를 뭐 이격한다라는 것도 있는데 잘은 모르겠어요, 솔직히. 뭐 저도 차를 운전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있을 때 2.5m가 확보되어 있다고 이 차가 절대 이리로 못 나오거든요. 운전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리고 요런 게 있고, 또 이제 국토교통부 지리회신에 보면 여기를 기둥으로, 요걸 기둥, 전문용어로 내력 기둥이라고 하는데 힘을 받는 거죠. 어쨌든 기둥으로 있으면 요걸 또 이격을 안 해도 된다라는 것도 있어요. 실제로 저도 요거로 인허가를 받은 적이 있기는 한데, 뭐 어차피 못 나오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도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이거 이중주차를 허용해야 되는 시스템이라고 한다면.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일단 8대까지, 그리고 12m 이하의 보차 분리가 안 된 도로에서는 8대까지 이런 주차장이 가능해요. 그럼 12m 이하의 보차 분리가 안 된 도로가 뭐냐 하면 이런 도로인데, 지금 보시게 되면 보통은 차도와 인도가 구분이 되어 있는 도로가 있고 구분이 안 된 도로가 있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12m 이하의 도로인데 보차 구분이 안 된 도로예요. 그래서 요런 데서 한번 또 꺾어지게 되면 골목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요런 건 6m, 보차 구분이 안 된 6m 도로이고, 보차 구분이 된 도로를 좀 보시고 싶으시면 대로변으로 나가시면 되는데, 대로변으로 잠깐 가볼게요. 대로변으로 가면, 자, 여기선 지금 보차, 보도와 차도가 구분이 되어 있죠. 이런 걸 보차 구분이 되어 있는 도로라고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20m 이상 대로변이나 12m 초과하는 보차 구분의 도로는 5대까지만 연접이 가능해요. 요 5대, 6대 넘어가면서부터는 요 시스템을 못 쓴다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베이스로 깔고 볼게요. 제가 임의의 땅을 하나 가져왔어요. 여기에 주차 8대를 앉히면 요렇게 앉힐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주차 4대와 4대 총 8대가 있죠. 이중주차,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연접주차가 요렇게 가능합니다. 여기 계신 차주분이 나오려면 이 차주분한테 연락을 해야겠죠. 요걸 3D로 잠깐 보면요, 요런 시스템이에요. 빌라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아마 빌라 밀집 지역에 가보신 분들 아니면 뭐 일반 근생도 마찬가지예요. 요런 주차 시스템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요게 8대까지 가능하고, 요 주차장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여기에 주차하기 위해서 이 앞에 공지를 써야 되잖아요. 자, 주차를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차가 이렇게 오다가 후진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여기에 주차하기 위해서 쓰는 공지가 도로인 겁니다. 이 도로, 국유지 도로를 내 땅에 주차하기 위한 공지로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게 주차가 8대까지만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게 9대부터는 어떤 주차 시스템으로 바뀌냐 하면 요렇게 바뀝니다. 똑같은 면적을 가진 대지, 똑같은 형상의 대지에서 주차 9대부터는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무슨 차이냐 하면 여기에 주차하기 위해서 주차를 위한 공지가 요 앞에 있는 거죠. 제가 아까 요 직각 주차는 6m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요 폭이 6m, 요걸 얘기하는 건데 요 6m의 폭이 내 땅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내 땅에. 그렇기 때문에 아까 요 사진에서 보셨던 주차 방식은 총 주차 대수가 9대가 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보셨던 주차 방식은 이 건물의 총 주차 대수가 8대 이하인 것. 이게 굉장히 많은 차이점을 가져오고 실제 사용자의 주차에 대한 편리함도 굉장히 많이 가를 수 있는 기준점이에요. 그리고 요 8대와 9대에서 주차의 편리함을 가를 수 있는 것도 하나 있고, 사실 많은 부동산 개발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건물을 지으실 분들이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것 중에 주요 하나가 주차 8대와 9대 사이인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땅과 요거의 주차 외에 하나 크게 다른 게 있죠. 뭐냐면 바로 근생이에요. 보통 서울 도심, 뭐 대도시권에 있는 도심권에 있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1층에 상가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상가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주차 9대 이상 약 100평 내외에서 주차 9대 이상 배치하시게 되면 굉장히 면적을 크게 확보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차를 하기 위한 공지가 내 땅 안에 6m 이렇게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방식 중에 하나예요. 하지만 8대 이하에서는 이 주차를 위한 공지가 도로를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내 땅 안에 여유 공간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근생을 넓게 하나 뽑을 수가 있어요. 당연히 세대수가 많고 주차 대수가 많으면 그만큼 이익도 많아지고 여러 가지가 좋아지겠지만, 항상 개발할 때는 뭘 선택하면 뭘 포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요하게 의사결정을 하실 때 1층에 상가가 어느 정도 필요한 지역이다 라고 하시면 주차 8대까지만 고려하시는 게 맞고요. 대신 어느 정도 주차에 대한 편리성은 포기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내가 1층에 굳이 상가가 필요 없다, 그럼 주차 그냥 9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대신 이제 주차 자체는 편리해지고 뭐 정 주차 대수가 없을 때는 뭐 요런 곳에 뭐 기어 중립으로 해놓고 세워두시는 분들도 있겠죠. 1층에 더 많은 주차 대수를 비공식적으로도 확보할 수 있는 게 바로 주차 9대 이상의 시스템입니다. 그럼 이제 빌라를 고를 때 어떤 빌라를 골라야 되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하자 뭐 이런 걸 떠나서 빌라를 고르시고, 더군다나 내가 차를 반드시 이용해야 되고 주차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 저는 주차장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주차를 쓸 때를 생각을 해보면 아침에서 나갈 때, 그 다음에 저녁에 힘들게 일하고 돌아올 때잖아요. 일단 아침에 잠이 덜 깬 상태로 앞에 차주한테 전화를 해서 차를 빼달라고 하는 것도 일단 짜증이 나고, 그 다음에 저녁에 퇴근해서 돌아왔을 때 막 주차할 데 없어서 움직이고 그런 것도 굉장히 짜증나는 일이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이런 곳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차 9대가 되는지 안 되는지 공급자 입장에서 어떻게 판단하냐, 대략적으로 한 90평 내외 땅이면 이런 주차 시스템이 가능한데 90평 이하 85평 정도에서는 아마 이런 시스템밖에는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주차 반드시 뭐 직각 주차만 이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평행 주차를 이용해서도 얼마든지 9대 10대 주차장도 만들 수 있긴 한데 법적으로는 가능하다 하더라도 실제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 평행 주차만 쭉 있는 거는 굉장히 불편한 주차 방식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직각 주차장으로 만들어주길 바라고, 빌라 거주를 고민하시는 분들도 주차가 매우 중요하신 분이라면 이런 8대 주차보다 주차장이 9대 이상 있는 곳에 빌라에 거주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